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지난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대항마, 불타는 트롯맨을 제작한 서혜진 피디의 트롯판을 뒤흔들 신규 예능 프로그램 소식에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어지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작이니 불타는 트롯걸이 론칭될 줄 알았지만 불타는 트롯걸은 일본의 판권을 수출한 상황이며 현역가왕으로 새롭게 프로그램을 기획하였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어지는 부분은 현역가왕에서 탄생한 탑세븐과 일본의 불타는 트롯걸에서 탄생한 탑세븐이 추후 한일 트롯 가왕전에서 만나 대결을 펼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전에 불타는 트롯맨은 미스터트롯 시즌투와의 대결에서 시청률에서 완벽한 패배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사실 쌍둥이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유사한 기획과 연출이었기에 더 익숙한 미스터트롯 투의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어진 것인데요. 여러 평론가들은 불타는 트롯맨의 패배를 두고 명확한 차별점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 이번 패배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 패배로 완전히 다른 새로운 판을 짜야 한다는 것을 느꼈던 서혜진 피디는 단순히 트롯 경연이라는 주제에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 대표 트롯 가수와 일본 대표 트롯 가수의 대결을 기획함으로써 기존 트롯 경연 프로그램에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쓰리를 기획하고 있는 티비조선 입장에서 초비상이 걸렸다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데요. 미스트롯 시즌 쓰리와 비슷한 시기에 트롯 한일전의 한국 대표를 뽑는 프로그램인 현역 가왕이 방영한다면 출연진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 화제성에서 밀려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더 큰 문제는 미스트롯 시즌 쓰리를 통해서 탑세븐을 낸다고 하더라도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서혜진 피디의 한일 트롯 가왕전에게 화제성에서 밀려버려 탑세븐의 인기가 또 미스터트롯 시즌 투 때처럼 저조할 가능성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당장 미스트롯 쓰리 참가자를 모집하는 것에도 적잖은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가자들 입장에서도 화제성이 높은 프로그램에 출연해야 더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만큼 확연하게 인기가 사그라들고 있는 미스 미스터트롯 시리즈에 출연하기보다 대중의 많은 이목이 몰리고 있는 현역가왕에 출연하여 인기를 얻으려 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항상 미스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는 실력 있는 현역 가수들은 대중들로 쓴소리를 들어야만 했었습니다. 이미 나름대로 충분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가수인데 왜 출연하냐는 것이었죠. 박서진 님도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 출연할 때 이미 장구의 신으로 많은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가수가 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냐는 말을 듣기도 했었습니다. 사실 가수라면 인기 있는 프로그램에서 알려져서 더 큰 인기와 인지도를 얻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것은 현역이나 신입이나 똑같은데 말이죠. 그런데 서혜진 피디의 현역가왕의 경우는 이름부터 현역이기 때문에 이러한 불필요한 잡음이 발생할 걱정을 하지 않고 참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력 있는 여성 현역 트롯 가수들이 편하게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현역 가왕이 미스트롯보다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생각해 볼 때 현재까지 공개된 미스트롯 시즌 쓰리의 정보로는 실력 있는 참가 가수를 모집하는데 애로사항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만약 이렇게 실력 있는 현역 가수들을 미스트롯 쓰리가 현역 가왕에게 빼앗겼을 때 실제 방송 무대 퀄리티에서도 상당한 차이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스 미스터 트롯에서 발굴한 트롯스타 중에 진짜 신인 가수들은 사실 잘 없었습니다. 그 임영웅 씨조차 이미 아침마당에서 오 연승을 거두어 큰 화제가 되기도 했고 실제 행사 무대에서도 활약하던 현역 가수였었죠. 어느 정도 인기를 끌었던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크게 알려지지 못했다 할 뿐이지 어느 정도 경력을 쌓아왔던 현역 가수들이었고 그러한 경력이 있기에 실제 무대에서 대중들의 귀를 만족시킬 수 있었던 것인데 이러한 실력파 현역 가수들을 대거 빼앗기게 된다고 한다면 방송 퀄리티가 그만큼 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은 자명한 일이고 화제성에서도 밀리고 퀄리티에서도 밀리게 된다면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게 남은 결과는 파국밖에 없을 것입니다. 티비조선에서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기획과 연출이 없는 이상 마스터들의 인지도나 출연 가수의 화제성에 기대는 수밖에 없습니다. 또 강력한 팬덤을 가지고 있는 가수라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현재까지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 출연할 마스터로 예상되어지는 인원은 미스트롯 시즌 원과 투에서 진의 자리에 오른 송가인 씨와 양지은 씨가 있으며 또 최근 생각엔터와 티비조선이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김호중 씨나 미스터트롯 투에서 진의 자리에 오른 안성훈 씨까지 출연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요. 그러나 지난 미스터로또 이 회차에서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가 출연하였음에도 오히려 시청률이 하락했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가 함께 마스터로 출연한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라인업으로는 미스트롯 시즌 쓰리가 현역 가왕을 이기기 힘들 것으로 보이는 면이 있습니다. 사실 김호중 씨나 송가인 씨가 본래 가지고 있는 팬덤의 규모가 상당한 것은 사실이지만 특별한 이슈 없이 그저 무난한 행보를 이어왔기 때문에 화제성에서는 부족한 면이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현역 가왕의 특성상 정말 경력과 실력이 짱짱한 가수들이 출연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또 한국을 대표한다는 타이틀이 걸려있는 만큼 아무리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라고 하더라도 특별한 화제성이 없는 이상 이 시청률 전쟁에서 이기기란 쉽지 않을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마스터로 등극했을 때 가장 큰 파급을 줄 수 있고 어마어마한 화제몰이를 할 수 있는 가수는 유일하게 박서진님 밖에 없습니다. 바로 전작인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서 안타까운 탈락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가왕 나훈아님의 선택을 받아 직접 곡을 받게 되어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대세 중의 대세 가수로 활약하고 있는 역전의 주인공 박서진님이 이번엔 미스트롯 시즌 쓰리의 마스터로 등극했을 때 얼마나 많은 관심이 모여들겠습니까? 이전 영상에서도 다루었지만 탈락자라서 마스터를 하지 못한다는 것은 없습니다. 애초에 기존 미스 미스터트롯에서 마스터를 맡았던 이들 중에 실제 경연을 뛰었을 때 탈락하지 않고 살아남을 사람이 몇 없습니다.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실제 경연자로 참여했다면 탑세븐 안에 들었을까요? 미스 미스터트롯에서 마스터 대장 포지션을 맡고 있는 장윤정 씨가 서혜진 피디의 현역 가왕에 출전한다면 탑세븐 안에 들 수 있을까요? 조금만 생각해보더라도 그들의 실력이 참가자보다 더 잘하기 때문에 마스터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박서진님의 탈락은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납득하지 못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또 일각에서는 박서진님의 이미지에 해가 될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박서진님의 마스터 출연을 반대하시는 팬님들도 계신데요. 꼭 박서진님이 마스터로 가수들의 노래와 무대를 평가한다기보다 최근에 경연을 겪었고 그 누구보다 탈락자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는 만큼 참가자들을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이미지로 나간다면 오히려 박서진님의 이미지에 도움이 되었으면 도움이 되었지 해가 될 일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히려 경연 프로그램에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탈락하게 되었지만 정말 진정한 실력을 대중들에게 인정받아 마스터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된 진정한 승리자로서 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사자인 박서진님의 의사이겠지만 자신의 뒤통수를 때린 티비조선의 손을 잡아주었고 또 자신의 분량을 포기하면서까지 미스터트롯 시즌 투 탑세븐의 인기를 끌어올린 박서진님이라고 한다면 아마 티비조선과의 의리 차원에서 섭외가 들어온다면 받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생각되어지는데요. 다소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설레발일 수도 있겠지만 미스트롯 시즌 쓰리에 박서진님이 출연하게 되어서 정말 진정한 의미로 지난 안타까운 탈락을 깨끗이 씻어버리고 진정한 승리자로서 이 미스터트롯 시즌 투에 도전한 기억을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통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